간호간병통합서비스가 없다 하면 아마도 환자나 보호자분들이 제일 많이 힘들었을 것 같습니다. 간병의 지옥이라는 말이 있듯이 간병비가 굉장히 많이 나가게 되고 하루에 십만 원 이상 간병비가 내게 되면 환자나 보호자 경제적 부담이 굉장히 크게 됩니다. 간호간병통합서비스를 이용하여 환자, 보호자들이 경제적 부담을 많이 줄일 수 있게 되었습니다.
부산고려병원은 천구백칠십구 년에 사상에서 개원을 했고 이천오 년에 대연동으로 이전을 했습니다. 관절 척추 중점적으로 진료를 하고 있으며 보건복지부 인증 의료기관이며 간호간병 통합서비스 전병동 전병상을 시행하고 있는 병원입니다.
작년, 재작년에 이어 이 년 연속 간호간병통합서비스 일 위를 달성한 병원입니다. 간호간병통합서비스에 대해서 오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간호간병 통합서비스는 보호자나 간병인 상주 없이 간호사, 간호조무사, 간호지원인력 등 간호인력이 입원 환자를 직접 돌보며 이십사 시간 입원 서비스를 해드리는 제도입니다. 환자를 일 대일로 간병하는 것이 아니라 환자 중증도에 따라서 간호인력을 배치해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간호간병 병동은 건강보험이 적용돼서 개인이 간병인을 고용하는 비용에 비해 저렴하게 간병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이십사 시간 전문 간호 인력의 환자 케어를 받을 수 있습니다. 간호조무사와 지원 인력이 낮 근무만 하는 경우도 있으나 부산고려병원은 간호사 삼 교대, 간호조무사 삼 교대, 지원 인력 주간 야간으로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항상 간호간병 통합 서비스를 제공하는 형태로 간호사가 담당 환자의 케어에 집중을 할 수 있습니다. 또 일부 병동에서만 시행하는 병원도 있으나 부산고려병원에서는 전병동, 전병상 통합 간호간병 통합 서비스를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. 또한 환자 안전 을 위한 시스템도 잘 구축이 되어 있습니다. 예를 들어 콜벨이나 낙상 벨트, 낙상 매트, 낙상 감지 시스템 등 환자 안전을 위한 시스템이 잘 구축되어 있습니다.